해발 5550 갈라파트로 정상이고요. 제가 360도 회전하면서 이 설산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. 우리 같이 온 멤버들이고요. 예, 설산 보십시오. 예. 그 다음에 이쪽이 에베레스트입니다. 저기 구름에 가린 거, 구름에 뜬 거 지금 에베레스트 산이고요. 예, 이쪽, 그래서 올라온 쪽 모든 곳이 다 설산이고, 오늘이 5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제 밤새 아마 눈이 내려가지고요, 한 20cm 정도 내렸는가 봅니다. 내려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아, 오늘 이 경치 보려고 한 10여일간 고생했는데 이렇게 고소 증세 잘 적응하고 이렇게 완주한 것에 대해서 정말 기쁘고 감개가 무량합니다.